어찌 보면은 저희 이 팀을 만든 친구기도 한데요. KBS 개그 콘서트에서도 아마 봤을 거예요. 예, 네, 저 쉬면서 함께 쉬고 있는 친구인데 불러보도록 할게요. 코미디언 정재형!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개그맨 정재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오늘 이 서울시청 광장을 가득 메워주셨으면 참 좋았겠지만 그래도 많이 메워주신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가 많이 메워주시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와! 후! 좋아요. 아, 반갑습니다. 저는 개그맨 정재형입니다. 아, 말씀드렸다시피 KBS 원래 이제 공채 개그맨이어서 우리 앞에 영희 선배랑 같이 코너도 많이 했었어요. 혹시 저 개그 콘서트에서 보신 적 있나요? 보셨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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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셨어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유행어가 참 많아요. 예, 유행어가 참 많아요. 혹시 뭔지 아세요, 유행어? 예. 다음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laughs> 그래요. 아, 사실 제가 이제 원래는 개그맨이 직업이 아니었어요. 지금은 스탠드업 코미디라고 또 다른 거라고 있는데 요거 이제 세 번째 저희 직장인데 원래는 공대를 다녔어요. 제가 공대를 다니다가 개그맨이 된 거예요. 왜냐면은 그때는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게임을 하지만 말고 내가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공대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죠? 그 이제 뭐 여러분들 밥 같은 거 먹는 거랑 만드는 거랑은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렇죠? 게임도 똑같아요. 그래서 아, 거기서 아, 공대 간 건 내 인생의 첫 번째 실수구나라고 생각해서 아, 안 되겠다. 내가 좀 잘한다고 생각했던 개그 콘서트를 한번 가보자 해서 사람 웃긴 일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거기 가는데 나보다 잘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거야. 막 김영희 선배부터 해가지고 뭐 김준현 선배 뭐 엄청 많아서 이것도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또 스탠드업 코미디라는 걸 했어요. 근데 이건 왜 시작했느냐? 나보다 정말 대한민국에서 잘하는 사람이 몇 명 없을 것 같은 거 하자 해서 이걸 시작한 거거든요. 오늘도 보세요. 오늘도 4명밖에 없어요 지금. 그 중에 하나거든요. 아, 근데 이런 말씀 드리면은 아, 그러면 너는 그 공대랑 이제 컴퓨터공학과랑 개그 콘서트에서는 인정을 받지 못했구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이 두 분야에서 다 인정을 받았습니다. 컴퓨터공학과에서는 저 오빠 진짜 웃겨 라고 인정을 받았고, 개그 콘서트에서는 저 친구 참 컴퓨터 잘해 라고 인정을 받았거든요. 네, <laughs> 그래요. 이런 식이에요. 근데 사실 이제 제가 남중남고 공대 군대 나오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약간 감성이 없어요. 되게 이성적인 판단을 주로 하고 막 그러다 보니까 또 엄마의 영향을 그런 건 많이 받은 것 같아요. 혹시 여기서 옷가게 하시는 분들 계세요? 옷가게? 아니면 주변에 옷가게 하시는 동대문에서 장사하시는 분들 안 계세요? 저희 어머니는 옷가게 하시거든요. 네. 옷가게를 하시면서 동대문에서 도매시장에서 물건 떼다가 이제 동네에서 팔곤 해요. 근데 그 동대문 새벽 도매시장 가보시면은 정말 느낄 거예요. 그곳은 진짜 정글이에요. 먹고 먹히는 먹이사슬의 끝이에요. 거기서 어머니께서 한 번은 흰옷을 반품하려고 이렇게 가셨어요. 저 초등학생 때 같이 따라갔죠. 근데 어머니께서 이제 그분한테 흰옷을 주시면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언니, 이거 반품 좀 해주세요. 아, 물론 저희 어머니보다 30살 어린 분한테 언니라고 그 동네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언니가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언니, 이거 반품 안 되는 거 알잖아. 아, 왜 자꾸 이런 거 가져오지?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말고 지금 갖고 꺼지세요. 그냥 다시 놓치면서 갖고 꺼져요. 꺼져! 이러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한테. 30살이나 많은데 너무 화가 나서 주먹을 불끈 쥐고 부들부들거리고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제 손을 꽉 쥐시면서 그러더라고요. 재영아, 어떤 상황이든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해라. 그래서 진짜 이성적이고 합리적으로 생각해봤더니 어머니가 잘못한 게 맞았어요. 흰옷은 반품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예. 흰옷을 그렇게 반품을 하려고 하더라고요. 제가 되게 쌍놈이 된 것 같은데 <laughs> 그런 거 아니고. 그래요. 어머니 얘기를 좀 해보면 사실 어머니가 되게 멋있는 분이에요. 어머니가 지금 이제 쉰이 다 예순이신데 환갑이시죠? 환갑이신데 여러분들 중에 혹시 새로운 도전을 하고 계신 분들 계신가요? 새로운 도전? 새로운 도전하고 계신 분들 계시고, 좀 이제 젊은 나이에 보통 그런데 저희 어머니는 예순이라는 나이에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셨어요. 예순이라는 나이에. 예. 진짜 너무 대단한 일이라서 전 박수를 엄청 열심히 쳐드렸거든요. 그래서 엄마가 어떤 도전을 시작했냐면 다단계를 시작을 했는데 <laughs> 그래요. 뭐든 하면 좋은 거니까. 근데 되게 안전한 다단계긴 하더라고요. 물론 안전한이라는 거랑 다단계라는 단어가 붙진 않지만 뭐 안전한 다단계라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하시는 거 보고 아, 나도 열심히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어머니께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이게 보통 다단계가 아니다 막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로서 아, 그래요. 엄마, 기왕 하는 거 루비, 사파이어, 다이아몬드까지 한번 가봅시다. 엄마의 도전을 응원합니다 했더니 엄마가 저한테 바로 도전을 하시더라고요. 그럼 네가 먼저 좀 사줘라 라고. 그래가지고 지금 12개월어치를 샀어요. 벌써 한 300만 원 주고. 그래서 열심히 먹고 있습니다. 오늘 보니까 이제 가족분들도 많이 오시고 이제 남성분들도 많이 오시고 커플분들도 많이 이제 보이시는데, 커플분들 아니신 분들, 솔로분들은 좀 공감할 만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제 남자랑 여자의 좀 차이예요. 왜 주변에 보면은 솔로인 친구들한테 너 왜 안 사겨라고 얘기하면은 보통 주변에 난 여자가 없어, 난 남자가 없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편하게. 근데 이게 조금 다른 것 같아요. 남자가 주변에 이성 친구 없는 거랑 여자가 주변에 이성 친구 없는 거는 둘 다 목이 마른 거예요. 이성을 목 말라 하는 거죠. 근데 물에 비유하면 여자는요, 바닷물 한가운데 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변에 물은 겁나게 많아요. 근데 내가 마실 수 있는 물이 없어요.
다 마시면 탈수가 일어날 것 같은 그런 물들밖에 없어가지고 남자를 사귈 수가 없어. 근데 남자는 조금 달라요. 남자는 주변이 사막이에요. 아예 없어요. 아예 그냥 여자가 없기 때문에 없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여성분들은 그래도 주변에 바닷물이라도 있으니까 바닷물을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본인의 의지로 먹진 않아요. 바닷물이 자꾸 튀어요. 밤에 카톡으로 그렇게 튀어요. 자니? 자는구나. 잘자 하면서 튀어요. 그러다 보면 마시게 되죠. 막 마시게 되다 보면 아우 맨 처음에 아우 퇴퇴 짜짜짜 하다가 이것도 그래도 갈증이 해소가 되네? 하면서 바닷물을 먹는 사람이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그럼 저 같은 친구가 옆에 와가지고 야, 너 요즘 그 이상한 애 사귄다며 너 걔랑 빨리 헤어져 라고 얘기하면 보통 바닷물 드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슨 소리야? 나 원래 좀 짜게 먹어. 네, 그래요. 뭐 마지막 얘기하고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마지막 얘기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남성분들 오늘 많이 오셨으니까 남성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남중남고 공대 군대 나와가지고 남자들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알아요. 남자들에 대해서 좀 잘 아는데 남자들은 제가 연구한 게 있어요. 남자들은 뭐냐? 남자들은 도라이예요. 그러니까 이게 왜 도라이냐? 남자들은 남자끼리 있을 때 누가 누가 더 도라이인가로 싸워요. 내가 더 도라이야, 내가 더 도라이야 하면서. 그러다가 이제 술자리 같은 데 가면은 그런 걸로 싸우죠. 나 어제 소주 8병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맨정신에 출근했다. 그럼 옆에 있는 친구가 야, 그게 술이냐? 난 소주 한 잔 마시고 다음날 아침에 소주 또 마시고 그 다음에 출근했어. 뭐 이런 걸로 싸우고 위에 담배 피러 올라가가지고 나 요즘 담배 하루에 2갑씩 피잖아. 그럼 옆에 있는 친구가 야, 나 군대에 있을 땐 담배 한 보로 한 번에 핀 적도 있어. 이러면서 죽음의 레이스를 자기들끼리 남자들끼리 그런 도라이 같은 그런 싸움을 해요. 근데 요즘에 하는 싸움이 있어요. 요즘에 하는 싸움은 뭐냐면 VS 게임이라는 싸움이 있어요. VS 게임. 뭐냐면 이거 아니면 이거 선택하기예요. 이거 아니면 이거 선택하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거예요. 우리 그래요. 우리 저 파란 옷 입으신 형님 뒤에 그래요. 커플 형님께 한번 물어볼게요. 형님 군대 갔다 오셨나요? 본인 맞아요. 뒤돌아보시면 군대 다녀오셨어요? 자, 그럼 VS 게임 한번 해볼게요. 2억 줄 테니까 군대 다시 가실래요? 마실래요? 가요? 도라이예요. <laughs> 아, 저도 도라이인데 형님. 이게 왜 도라이냐면 군대를 가서 도라이가 아니라 선택을 해서 도라이예요. 왜냐면 여성분들한테 이런 걸 옆에 그 여자친구분한테 물어보면 여자친구분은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계세요. 2억 있으세요? 막 하면서 선택을 안 했을 텐데 보셨죠? 고민을 거의 한 1분 동안 했어요. 아, 갈까? 근데 아, 여자친구가 있는데 아, 그래도 여자친구가 기다려주겠지? 갑니다! <laughs> 남자들 이러니까 남자가 도라이다 라는 얘기를 하면서 어떻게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전 지금까지 코미디언 정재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